오늘은 제가 된장을 끓이고 난 다음에 남은 콩 찌꺼기를 얻어왔거든요. 이걸 지금 저희가 많이 얻어와가지고 이걸 믹서로 갈아가지고 물을 섞고 EM을 섞어 놓고 밭에 거름으로 쓰려고 합니다. 지금 이게 너무 이제 맛을 보니까 너무 짜서요. 이 소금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짠기를 이제 물에 희석해 가지고 섞어 놓고는 EM을 넣어 가지고요. 조금 이제 그 시간을 조금 경과시킨 후에 예, 거름으로 뿌려주려고 하거든요. 콩 이게 영양가 많아서 아마 거름이 잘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염분이 있으면 이제 그 채소가 죽기 때문에 염분이 좀 약해질 수 있도록 이제 맹물을 섞어가지고 이제 염분 농도를 낮춰가지고 그렇게 거름을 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여기 엄청 있거든요. 이 많은 걸 또 밖에 또 있는데 이걸 다 갈아가지고 오늘 거름을 만들 계획입니다. 이렇게 믹서기에 된장 찌꺼기와 물을 이제 부어놓고 이제 갈아버릴 거거든요. 네, 갈아서 이제 만들 예정입니다. 네, 이렇게 다 갈았습니다. 이걸 이제 통에 넣고 이제 EM을 섞을 겁니다. 드디어 다 갈았습니다. 이게 지금 동이로 두 동이 반절이 나왔거든요. 반이 나왔는데 그 물을 많이 섞어서 3분의 1 정도 되는 건 주고 지금 두 동이가 남아 있습니다. 이건 EM이랑 섞어놨는데 너무 짜서 물을 섞어서 이제 조금 조금씩 매일매일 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거름이 얼마나 잘 되는가 보려고요. 소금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음식 찌꺼기 소금기 없이 해보니까 거름이 잘 되더라고요. 이것도 콩이 진짜 거름이 잘 되니까 콩나물 갖다 하니까 이 저기 채소가 많이 잘 자랐거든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제 콩을 직접 이렇게 물에 희석해서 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된장콩을 버리는 게 너무 아까워서 거름하려고 가져와서 이렇게 거름을 만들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